와라! 자, 오늘은 노즈퓨리를 가지고 왔습니다. 지지부진하게 단순히 코 세정, 코 세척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려고 하는 건 아니고요. 오늘의 주제는 바로 입냄새, 입냄새, 입냄새입니다. 제가 원래 입냄새가 없었는데 어느 순간부터 입냄새가 난다는 얘기를 좀 많이 들었어요. 양치를 열심히 해도 좀 난다고 이야기를 하고, 그래서 이비인후과를 갔습니다. 이 편도결석이 있으면 입냄새가 난다는 소리를 많이 들었기 때문에 가서 이 편도결석을 좀 빼주세요, 세척 좀 해주세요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의사 선생님께서 편도결석 없는데? 너무 깨끗한데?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그럼 입냄새의 원인이 뭘까요? 하면서 제 증상을 말씀드렸더니 축농증일 확률이 높다 라고 말씀을 해주셨어요. 처음에는 축농증하고 입냄새하고 무슨 상관이지? 축농증은 코고 입냄새는 입인데 무슨 상관이지? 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데 원인은 코가 맞았습니다. 자, 먼저 증상부터 설명해 드릴게요. 1번, 목구멍에 힘을 바싹 주면 뭔가 염증 맛이 난다, 이러신 분들, 평소에 콧물이 약간 끈적한 콧물이 코로 나오지 않고 코 뒤로 넘어가서 이렇게 코 뒤로 넘어가서 목구멍에 가래 같은 게 자주 낀다, 누워있어도 가래가 목구멍으로 바로 넘어온다, 마지막으로 입냄새가 난다, 이러신 분들은 거의 제가 보기에는 요게 맞는 것 같습니다. 뭐 자세한 거는 의사의 진단을 받아보시는 게 맞고요. 저는 제가 경험했던 걸 말씀드리는 거니까 오해하지 마시고요. 저의 경우에는 그랬습니다. 후비루, 축농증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 될 것 같은데, 축농증의 증상이 심한 건 아니고요. 후비루가 같이 왔습니다. 평소에 제가 비염이 심해서 비염이 심하면 후비루와 축농증이 자주 같이 동반돼서 온다고 해요. 그래서 왜 코 세정기를 가지고 왔느냐, 이쪽이 부비동이라고 합니다. 저도 잘 모르는데 부비동이 동굴처럼 돼 있대요. 단순하게 이렇게 일자로 이어진 게 아니라 뭐 이렇게 저렇게 꼬여가지고 되어 있다고 합니다. 근데 축농증, 후비루가 있으신 사람들은 코의 끝에서 염증이 이렇게 이렇게 타고 올라가겠죠. 그럼 염증이 있을 거예요. 그 염증이 굳어서 나오는 게 노란 콧물, 초록 콧물 뭐 이런 거예요. 근데 그것이 이 부비동 안에서 동굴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요 어딘가의 동굴에서 계속 오래 머물다 보면 썩는다고 합니다. 그게 썩으면 당연히 악취가 나겠죠. 그리고 그 썩은 물이 뒤로 흘러서 목구멍으로 넘어오다 보니까 말을 할 때 냄새가 많이 나는 거예요. 그거에 대해서 근본적인 해결책은 사실 병원에 가는 거지만 완벽한 치료가 안 된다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그래서 집에서 제일 먼저 가장 편하게 해볼 수 있는 것이 바로 코 세정입니다. 이 부비동 안에 있는 썩은 물들을 이쪽으로 해서 쫙쫙 빼주고 쫙쫙 빼주면 냄새가 확실히 덜 납니다. 그리고 양치도 꾸준히 잘 해주시고요. 저는 이렇게 해서 외부적으로 제3자가 느끼는 악취를 없앴습니다. 코세정을 하고 나서 악취 난다, 입냄새 좀 나는데? 라고 평소에 말씀하셨던 분들이 너 요즘에 입냄새 안 난다, 이런 이야기를 많이 하셔요. 코세정은 원래도 주기적으로 하면 좋다고 얘기들이 많이 있습니다. 특히 저처럼 입냄새의 해결책으로 코세정도 굉장히 좋은 방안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원래는 주사기나 이런 거 사가지고 되게 저렴하게 하려고 했는데 동생이 좀 10,000원짜리, 인터넷으로는 8,000원 7,000원 하더라고요. 요거를 사왔습니다. 노즈퓨리라는 제품인데 뭐 협찬받은 건 아니고요. 좋은 점은 요렇게 좋은 점은 이렇게 세트로 되어 있어가지고 이렇게 올려놓고 관리하기도 편하고 세척하기도 편하고 사용하기도 편해요. 근데 이제 이런 코 세정 분말을 따로 팝니다. 이게 좀 비싸요. 뭐 요런 건데 가루를 여기에다가 타서 정제수를 넣고 이렇게 살짝 흔들면 다 바로 금방금방 녹습니다. 그러고 코에다가 사용을 하는 건데 좀 이따 보여드리고, 사실은 그냥 코 세척 식염수를 사용을 하셔도 돼요. 저는 이제 동생이 그냥 사와 버려가지고 사용을 요거까지는 합니다. 아무튼 이 기구가 굉장히 좋습니다. 뭐 세척할 때도 말라있는 상태에서 아니면 물 살짝 묻혀서 전자레인지에 1분 정도 돌리면 소독이 된다고 해요. 일단 물을 담아서 와볼게요. 자, 이렇게 물을 담아가지고 왔습니다. 240ml에 아까 그 분말 한 포라서 용량이 맞아야 됩니다. 뭐 코의 환경과 가장 적합한 그런 정도로 해야 된대요. 그래서 이것저것 귀찮으신 분들은 그냥 코세척 식염수 사셔가지고 한 120ml만 넣고 하셔도 충분합니다. 자, 원래는 화장실에서 하는데 오늘은 방에서 이렇게 코에다가 해볼게요. 자, 여기 누르면 쭉쭉 나와요. 보시면. 자, 그러면 정말 간단합니다. 이게 처음에는 되게 힘들다고 생각을 했는데 요 기구가 있으니까 진짜 간단하고 편하더라고요. 해볼게요. 먼저 뭐 설명서에는 요 방향으로 놓고 넣으라고 하는데 개인적으로는 요렇게가 편합니다. 자, 이렇게 꼽고요. 아 소리를 내면서 누르세요. 너무 세게 누르면 안 됩니다. 적당한 파워로. 자, 이렇게 한쪽을 했으면 반대쪽도 할게요. 자, 반대쪽도. 자, 이렇게 하면 진짜 깨끗해진 느낌을 많이 받습니다. 그리고 입냄새도 거의 안 나요. 진짜 좋았습니다. 하지만 입냄새의 원인은 워낙 여러 가지가 있기 때문에 후비루, 축농증이 원인이 아니신 분들은 이 방법으로도 입냄새가 나아지지는 않을 거예요. 이게 입냄새를 치료하는 방법은 아니고 그냥 어느 정도의 개선 효과를 보여줄 수 있는 방법이죠. 잘 참고하셔서 한번 해보시고요. 아, 코세척의 단점이라면 뭐냐면 부비동이 굉장히 미로처럼 생겨 있다고 해요. 그러다 보니까 요 코세척을 하고 나서 한 3, 4시간 정도 안에 이렇게 이렇게 움직이다 갑자기 여기로 코로 물이 주르륵 나와요. 후두두두둑 떨어져요. 콧물처럼 더럽게 나오는 건 아닌데 맑은 물이 쫙쫙, 아까 넣었던 그 물이 이 부비동에 어딘가에 있다가 한쪽으로 쏠리면서 쭉 떨어지는 거죠. 그리고 또 주의하셔야 될 점, 요거를 하다 보면 요 밑에 이렇게 얼마 없을 때 이걸 짜내면 공기하고 물하고 같이 나와요. 그렇게 되면 공기가 코 속에 압력을 넣기 때문에 귀 쪽에 좀 안 좋은 영향이 갈 수도 있다고 생각이 개인적으로 듭니다. 의학적인 근거는 없어요. 아무튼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는 한 요 정도, 물이 요 정도 남았을 때 그냥 거기서 멈추시고 그만하시는 거를 추천을 드립니다. 자, 아무튼 이 노즈퓨리 꼭 이 제품이 아니더라도 코세척은 후비루가 의심되시는 분들, 아까 말씀드렸던 바로 그 증상이 있으신 분들은 코세척으로 조금 효과를 보실 수 있으리라 생각이 됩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영상 마치고요. 구독, 좋아요, 빠바.